와. 띵강 낚였죠. 아, 예, 낚였죠. 쏘세요. 이제비의 클라지. 어이구. 아, 너무 번너클이 뻔했나? 이런. 가세추. 삐. 삐. 몹세, 몹세, 몹세.
와, 대단하다. 와, 자꾸 쳐야 이거. 잠깐만, 안 나가. 왜 안 나갔지, 대야가? 키, 키, 다섯. 띵, 띵, 띵. 띵, 띵. 아, 아. 빨, 빨, 빨. 좀 볼까? 어. 아씨. 좋았다, 이거. 장난 아니다.
못 맞겠다, 진짜. 조금 안 맞아. 어? 빠빠밤, 빠바밤, 빠바밤. 코리아. 와우. 와우. 툭, 툭. 없애. 가세추. 안 되네. 노하이. 후야. 뚝, 뚝. 확정이야. 한 개 더 통한다. <laughs> 번너클. 원투. 처상고. 뿌리고, 커킹. 빠바. 탁, 탁, 딱. 오, 오. 와우. 와우. 너무 뻔했나? 짬바리. 커킹 찔러버려. 클라는 커킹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제사이다. 호민기 커킹. 투잽 굿. 로하이. 무릎. 번너클. 오.
횡신, 아, 횡신은 이쪽에. 가자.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상단 카운터 때려야지. 뭔가 나올 것 같다. 뭔가 나올 것 같다. 나오면은 하단 손 뚝뚝뚝뚝뚝뚝. 아, 잘못 때려갔습니다, 콤보. 잘못 때려갔습니다. 다행이다. 저게 횡신 오른발이 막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호밍기. 뭐냐, 이거. 카운터. 부수고, 돌리고, 우종이 늦네. 어야. 야, 이거 아니잖아요. 어? 잡기라고? 오씨, 뭐야, 왜 맞아? 재수. 부시고! 마세. 확정이 안 바까? 가다 받을 것 같은데. 확정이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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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기를 모아? 어우씨, 무서워. 기를 모아. 아싸, 질러. 로하이. 무릎 이타. 뿌리고, 커키. 돌리고, 돌리고, 철상. 짤성, 돌. 살려마, 살아만 있어라. 아이, 못 막냐, 왜, 이거. 어? 와, 쫄이라. 돌려. 키켜. 무릎 두 번. 무릎 두 번. 야, 딸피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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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딸피다, 딸피. 딸피다, 딸피, 딸피. 뭐야, 왜 안 돼?
SEGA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유, 세가님.
택프가즈아.
아, 세가님 5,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감사합니다. 네, 네. 열심히 하는 성차제가 되겠습니다. 어우, 오. 가스축이 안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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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잘 참죠? <laughs> 아, 예, 좀 참아줘야 돼. 아씨, 뭐야, 왼발이 나가. 야. 취소! 커키! 바다크! 아이, 터쳤다, 야. 야, 콤보력이 어마어마하시네요. 뭐야, 이거. 잠시만. 와. 띵가, 낚였죠? 아, 낚였죠? 쏘세요! 이제비의 클라지. 이제비의 클라지. 이제비의. 내가 이게 주캐릭급도 아니고, 아니다, 뭐, 주캐릭급, 아, 뭐, 이걸로 또 나하고 했으니까는, 그래도 열심히 하기 열심히 하는데, 풍신류가 아니다 보니까는, 야가, 그 뭐냐, 이게, 야가 또 세번에 돌려. 어떻게 막았노? 어떻게 막았노, 이거? 부시고, 돌리고, 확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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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플! 아, 더플 이상 노래 못 흔들리나요? 흔들리나요? 어이씨, 예. 기분 나쁘. 기분 나쁘. 뿌리. 아, 뿌리 실패다. 잠깐만, 잠깐만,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피가 너무 많이 까져, 이거. 양발 눌렀는데. 기원. 아. 확정이야! 무릎이 더 빠르죠? 무릎이 더 빠르죠? 패턴 간다, 이제. 아, 길 끝날 줄 알았다. 여기까지인 줄 알았다. 번더클.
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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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내가 지금 왜 했지? 아, 지금 왜 했을까? 왼발 때렸을 때 날랐어야 되는데. 날랐어야 되는데, 이거. 확정이야. 우종. 바나카! 깔끔하게 택가프. 깔끔하게 택반. 아, 오랜만에 그거 했는데. 오랜만에 클라 했는데. 아, 예. 아유, 세가님 5,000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SEGA 5,000원 테크 키읔 얄리님 바보.
아이, 감사합니다. 아, 예, 택부, 아, 감사합니다.
SEGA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예, 얄리니 바보. 아, 예. 얄리니 바보. 예, 얄리니 바보.
테크 키읔 얄리님 바보.
예. 얄리니 바보. 아, 클라 나쁘지 않다, 역시. 풍신료 하다가 클라 한 판씩 갔는데. 예. 아, 아까 딱 10연승으로 딱 올라가면 더 좋았는데, 맞죠? 딱 한 번, 근데 다 한 번에 갈 수 있습니까? 네.
Yeah, suicide if you ever try to let go. I'm sad, I know, yeah. I'm sad, I know, yeah.